오늘은 내 삶이 알고싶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가장 많이 하시는 요식업 관련 얘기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요식업이라고 하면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음식 장사란 표현이 와 닿으실 것 같은데요. 주변에 음식 장사로 시작해서 요식업계의 재벌로 성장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요즘은 젊은 청년들도 전문성을 가지고 요리를 배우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얘기들은 자금력이 넉넉하신 분들은 배제하고 만든 내용이라는 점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음식 장사를 먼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술을 위주로 안주거리를 파는 일명 저녁 장사와 식사를 위주로 파는 낮 장사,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병행하는 방식이 되겠는데요. 이것들을 다른 관점에서 보자면 가게 위치나 실내외 인테리어에 영향을 많이 받는 저녁 장사, 그리고 중고 집기, 대략 돈 100만원어치 정도 사서 내 한 몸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낮 장사, 이렇게 자금력에 따라서 선택의 여지가 달라집니다. 자, 그럼 내 형편에 맞는 가게를 찾아다녀 볼까요? 술장사 하시려는 분들이 선호하는 지하를 먼저 말씀드리고 가자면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 소방법입니다. 우리가 수돗물 세서 동네 철물점 아저씨 잠깐 부르면 10만원, 에어컨 기본 설치하려면 50만원입니다. 이분들은 양반입니다. 빈 건물에 들어가서 인테리어 하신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자면 가장 중요하고 필수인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인데요. 소방 설비업체 가격이 사람 봐가면서 부르는데요. 최소 1,000만원에서 2천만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가게 싸다고 들어갔다 허가도 못 내시고 망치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는 기존 가게를 인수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식당은 무조건 1층이 좋은데 일단 보증금이나 가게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2층일 경우 보통 보증금이나 가게세가 3분의 1 이상 차이납니다. 참고하셔야 될 것은 2층은 아이템 따라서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꼭 미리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지역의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한 경우인데요. 1층 상가가 바닥이 나서 2층 상권도 나쁘지 않은 지역입니다. 그럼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런 지역들이 대부분 관공서나 사무실 밀집 지역이라 그 수요가 점심시간만 한정돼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그래서 2층은 되도록이면 유명 체인점이나 저녁에는 술을 위주로 팔 수 있는 병행 아이템으로 하시는 게 나으실 겁니다. 그리고 1층에 작더라도 괜찮은 가게를 찾으시려다 2층에 같은 가격으로 하실 수 있는 멋들어진 20평 30평짜리가 나왔다면 꼭 생각해 보실 것은 직원의 수와 급여 계산, 관리비와 전기세 등 공과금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가게 돌아가는 상황 봐가면서 직원 늘리면 되지라고요. 그리고 내 음식 솜씨 정도면 바글바글 해질 거야 라고 말입니다. 일단 손님들은 크기만 크고 썰렁한 가게를 싫어하고 신선도가 우선인 내 맛있는 음식들은 매력을 잃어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시기 전에 내가 어떤 사람일까? 그 전에 이와 비슷한 장사를 해보신 경험이 있다면 한 살이라도 더 먹어가는 현재에서의 과거를 꼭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모두 각오를 가지고 하시겠지만 내가 만들었던 과거가 앞으로 시작될 미래에 반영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내 몸 상태, 내 나이, 급여 안 줘도 날 도와줄 가족, 집세 못 낼 때 돈 꺼줄 친구 등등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하셔야 혹시 모를 고비들을 넘기면서 전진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렇게 1년을 훌륭히 버티셨다면 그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손님들 머릿수가 말해줍니다. 참고로 한두 달의 오픈빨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의외로 여기에 흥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때가 더욱더 잘해야 될 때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내리막이 없었다면 유지, 성장 이런 그래픽이 나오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의 화려한 출발을 위해서 화이팅 하시길 기원합니다.